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현상에 대한 분석을 통해 문제의 본질을 파악하고 나아가 진실에 가까이 가고자 노력하는 김로벨 티비입니다. 이 채널을 제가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이유가 리더십에 관한 얘기를 할, 하려는 게 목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 사정으로 그것을 본격적으로 뭐 얘기하지 못하고 뭐 이렇게 드문드문 리더십을 살펴보는 영상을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노무현 대통령에 대한 그 리더십 어, 평가입니다. 전체적인 건 아니고 어, 그가 내렸던 어, 몇 가지 정책에 대한 평가를 하겠습니다. 굉장히 고뇌에 찬 그 결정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제목을 좀 자극적으로 아, 노무현의 고뇌 하고, 오늘 다룰 소재는 그 한미 에프티에이 협상 추진하고 이라크 파병입니다. 노무현 대통령은 우리가 알기로는 반미적이고 어, 그런데 왜 한미 에프티에이 협상을 추진했을까? 미국이 요청하는 이라크 파병을 결정했을까? 그거에 관한 얘기를 오늘 해보겠습니다. 그 전에 요전 영상에서 제가 중국과 대만의 전쟁 가능성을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그걸 약간 어, 보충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 위에 이 사진은 한국 해병대 훈련입니다. 이게 수색대인지 아니면 해병대 기습대대 어, 훈련인, 기습특공대대 훈련인지 모르겠는데, 이게 이제 아이비에스라 그러죠. 어, 인, Inflatable Boat Small 해가지고 그 소형 고무 보트죠. 이걸로 이제 그 해안에 침투를 합니다. 정원은 어, 기본이 여섯 명인데 이 무게가 한 백이십 킬로그램 나가고 그 위에 교관이 또 올라가니까 뭐 이백 킬로그램 가까이 되겠죠. 그걸 여섯 명이 이렇게 있는데, 그러면 한 사람 앞에 뭐 삼십 킬로그램 정도밖에 되는 거 아니냐 할지 모르지만 이거 굉장히 무겁고 힘듭니다. 그래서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 많이 봤겠지만은 이 밥 먹을 적에도 예를 들어서 그 어떤 경주를 하다가 꼴찌를 했다 <laughs> 그러면은 그 팀은 이 서서 밥 먹죠. 이 머리 위에다가 아이비에스를 올려놓고 서서 밥 먹습니다. 키 큰 사람 반 죽습니다. 요 오른쪽 사진은 갯벌에서 구르는 거죠. 예, 이렇게 뭐 이런 영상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걸 보면 이야, 해병대 훈련 굉장히 세다, 어, 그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자, 이 사진을 보십시오. 건장한 군인들이죠. 익숙하기도 하고 익숙하지도 않고, 이건 무슨 강철부대인가? 그런데 좀 생긴 게 좀 이상하다 이런 생각이 들죠. 이 사람들이 무슨 행진이 있었는지 대만 해병대입니다.
이 사진들을 왜 소개하나 하면은 얼마 전에 무슨 중국, 중국이 대만을 침공할 가능성이 있다 하면서 대만 군대는 무슨 당나라 군대다, 예, 기강이 형편없고 전력도, 어, 형편없다. 어, 그리고 병사들은 무슨 뭐 낙엽만 쓸다가 제대한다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 훈련, 이, 이, 이 사진을 한번 보십시오. 이 훈련. 이게, 어, 일반 대만 해병대는 아니고 대만 해병대 중에서도 수색대, 예, 좀, 어, 힘든 훈련을 받는 부대 마지막 훈련입니다. 이 뾰족뾰족한 돌을 쌓아놓고 이걸 이렇게 맨몸으로 오십 미터를 포복해서 가야 됩니다. 이게 제일 훈-, 힘든 훈련이라고 합니다. 저는 우리나라 뭐 소위 말하는 특수부대에서도 이런 훈련을 하는 장면은 보지 못했어요. 뭐 반드시 전투력 향상을 위해서 이런 훈련이 필요한지 모르지만 이렇게 맨몸으로 이 뾰족뾰족한 돌 오십 미터 길이를 포복해서 가야 됩니다. 여기에는 여성도 예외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여성 군인도 이렇게 뭐 상체 보호를 위해서 티셔츠는 입-, 입었지만은 똑같이 이렇게 포복을 해서, 어, 기어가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게 끝나고 나면은 여기서 자세히 안 보이지만 여러분들 이 피투성입니다. 피투성이. 아, 막, 어, 힘들어서 고통으로 인상을 쓰고 있죠. 피투성이. 그래서 이게 끝나고 나면은 요 사진에서도 보이지만 요 민간인이 보이죠. 이 훈련 장면을, 어, 뭐 가족들이 와서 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통과되면은 훈련을 통과했다라는 이제 휘장, 여기 있는 휘장을 받는데 아마 엄마가 이 아들이 이 휘장을, 어, 훈련 장면도 지켜봤겠죠. 이 휘장을 같이 들고, 어, 아, 아들은 아직 힘들어하는데 엄마는 자사, 자랑스럽게 이렇게 이걸 하고 있죠. 어, 이렇게 그 훈련이 셉니다. 예, 뭐 해병대만 센 게 아니라, 어, 대만 그 뭐 군인들의 정신 상태나 전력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무슨 뭐 당나라 군대다 낙엽만 쓸다가, 어, 제대한다, 이거는 괜히 난 솔직히 무슨 좀 저는 음모론 그런 기사를 실은 거는 좀 음모론적으로, 어, 저는 보고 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은, 어, 천구백사십육 년 그에 태어났죠. 그래서 이제 해방 이후 세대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천구 년에 이제 대통령을 퇴임하고 얼마 안 있어서 이천구 년에, 어, 그 극단적인 그 선택을 해서, 음, 사망했습니다.
워낙 노무현 대통령에 대한 호불호가 갈리기 때문에 노무현 대통령의 무슨 뭐 전체적인 걸 평가하는 건 아니고 어, 그가 내렸던 의사결정에 대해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은 진보와 세대교체 그리고 산, 삼반, 즉 반권위주의, 반미, 반기득권의 아이콘이죠. 그래서 아직도 굉장히 열렬한 지지자가 있고 그 당시만 하더라도 절대적인 지지와 극렬한 반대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삼반, 반미의 아이콘이었던 노무현 대통령이 굉장히 친미적인 결정을 내립니다. 우리나라 그 좌파 입장에서 보면 그거는 한미 에프티에이 협상을 시작했고 이라크의 군대를 파병한 겁니다. 왜 이런 결정을 내렸을까요? 거기에 따른 고, 노무현 대통령의 고뇌는 무엇이, 무엇이었을까요? 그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미 에프티에이 협상은 좌파 진보 진영이 극렬히 반대를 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그 김대중 대통령 밑에서 농림부 장관을 지낸 김성훈 당시 상지대 총장이 우리나라 뭐 재야의 원로라고 하죠. 그분이 뭐라 그랬냐면 한미 에프티에이는 노무현, 노무현 정부의 자살골이다. 그리고 이 협상은 역사적 단죄의 대상이 될 수 있다. 그래서 거의 그, 그 청와대 내에서도 반대가 무지하게 어, 많았습니다. 그리고 협상이 시작하기도 전에 소위 당시 있었던 스크린 쿼터를 반으로 축소했습니다. 어, 기억나시겠지만 스크린 쿼터는 국산 영화를 보호하기 위해서 어, 영화관에 며칠 이상은 한국 영화를 반드시 상영해라 이겁니다. 이 날수를 반으로 줄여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영화인들이 아주 대규모로 반발을 했죠. 예, 대단했습니다. 지금 어, 생각 어, 해보면은 또 그, 그 중에 이제 반대 시위 중에 하나의 사진인데 어, 이 영화인들입니다. 뭐 다른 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여기 이제 송강호 씨가 보이죠. 예, 극렬히 반대를 했습니다. 여배우들도 엄청나게 이제 반대를 하고, 어, 그리고 이거는 뭐 거리를 가득 메운 그 에프티에이 반대 시위가 어, 있었죠. 그런데 어, 결과적으로 보면 여러분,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우리나라 영화 시장은 그 뭐 중국 영화도 상영되고 하지만 대개 우리나라 국산 영화하고 그다음에 헐리우드의 경쟁이죠. 그러니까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센 놈하고 붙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헐리우드죠. 결국은 어떻게 됐느냐? 헐리우드와 경쟁에서 우리가 이긴 겁니다. 그러니까 영화의 발전이라는 거는 스크린 쿼터로 어, 보호받으면서 발전하는 게 아니라 콘텐츠를 어떻게 만드느냐가 발전하는 어, 거죠.
그래서 한미 에프티에이 협상이 시작될 것 같다. 그러니까 지지자들이죠. 엄청 반대를 했는데 노무현 대통령이 협상을 개시하도록 지시를 어, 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육 년 유월 오일서부터 협상이 시작이 돼서 한 일 년 만인 이천칠 년 사월 이일 날 협상이 타결됐습니다. 이걸로 타결됐다고 봐야 됩니다. 근데 그 후에 좀 더 뭐 보완하고 하자, 어, 하면서 추가 협상이 되고 결국 마지막으로 타결돼서 국회에 통과한 거는, 어, 이명박 대통령인 때인 이천십일 년 십일월인데 이 과정에서, 어, 쇠고기 파동이란 게 또 한번 있었죠. 아무튼 이 협상을 시작한 거는, 어, 노무현, 어, 대통령입니다. 그 결과는 어떻게 됐느냐? 한미 에프티에이가 발효되고 난 후에 이천십삼 년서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사 년 연속 매해 우리가 이백억 달러 이상의 대미 무역 흑자를, 어, 기록했습니다. 어, 이 기간 동안에 또 우리나라 자동차, 주로 이제 현대 기아 자동차죠. 자동차의 미국 시장 점유율이, 어, 늘어났죠. 결국은 에프티에이는 양자간 협상인데 이천사 년 칠레를 시작해서 금년도 초까지 영국과의 그 타결까지 합치면은 칠십칠 개국과 에프티에이를 체결했습니다. 그러니까 에프티에이는 추세입니다. 추세. 그리고 우리 그 교역으로 먹고 사는 우리는 에프티에이를 할 수밖에 없죠. 꼭 칠레와 하면은 괜찮고 미국하면 하고 하면 안 된다. 이 학자들도 엄청나게 반대를 했습니다. 한미 에프티에이가 타결이 되면은 뭐 우리가 콜롬비아처럼 된다. 어, 수도도 우리가 빗물을 받아서 먹어야 된다. 별 해괴한 논리로 반대를 했는데 그 사람들 요즘 무슨 소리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결국은 지금 보면은 발효국가의 무역 비중이 우리가 팔십 퍼센트나 됩니다. 예. 그리고 그 당시 그렇게 반대했던, 어, 양대, 에, 집단인 민노총과 영화인들 보면은 최고의 수혜 집단이 됐어요. 여러분들 이걸 꼭 뭐 에프티에이 때문에 이런 영화가 만들어진 건 아니지만 지금 보면은 기생충, 아카데미 뭐 작품상 또는, 어, 그 감독상을 받죠. 그 기생충의 주인공이었던 어, 송강호 씨가 그때 그렇게 반대했는데 지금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비티에스를 비롯한 한류, 오징어 게임, 이게 다 콘텐츠로 승리, 승부를 본 거죠. 예. 그래서, 어, 지지자들이 반대를 무릅쓰고 이걸 이제 추진한 거, 엄청난 저는 고뇌가 있었을 거라고 봅니다.
한미 에프티에이에 이어서 이천삼 년에 우리가 보낸 이라크 파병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삼 년에 미국이 이라크를 그 침공합니다. 이건 침공입니다. 이 전쟁의 명분은 굉장히 약합니다. 무슨 뭐 당시 이라크 지도자인 후세인이 대량 살상 무기를 가지고 있다 해가지고 어 그 명분으로 침공했는데, 솔직히 얘기해가지고 중동에서의 석유 패권하고 관련된 전쟁이라고 하면 될 수 있겠죠. 그런데 전쟁이 일어나고 당연히 미국은 한국에 그 파병을 요청합니다. 이게 많은 나라가 파병을 해, 해야지 자기네들의 명분이 사니까 요청하는데, 결국은 이때도 엄청나게 어, 반대를 했죠. 심지어 그때 국가인권위원회인가 거기서는 어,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이라크 파병은 인권에 반하는 거다. 그래서 참 그때 그걸 들으면서 군대 자체가 상대방을 파괴하고 죽이려는 어, 것이 목표 아닙니까? 그러면 군대의 존재 자체가 그 인권에 반하는 거죠. 예. 근데 이제 파병을 가지고 인권 운운하면서 반대를 했는데, 어쨌든 이라크 파병안이 국회에 통과되고 이천사 년 팔월 삼일 그 유명한 짜이툰 부대 삼천 명을 전세기를 동원해 가지고 보내버리죠. 짜이툰은 아랍어로 올리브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그 올리브는 아랍 세계에서는 그 평화의 상징이죠. 그래서 가가지고 전투부대는 아니고, 예, 그 전투 행위가 없는 그 아르빌 지역이죠. 아르빌의 주둔에서 공병, 복구, 재건, 뭐 그때 사진을 보면 뭐 태권도도 가르치고 소위 민사 업무를 한 거죠. 여기서 노무현 대통령이 절충을 한 겁니다. 미국은 당연히 한국 군인의 전투력이 강하니까 전투 부대를 보내달라 그랬고, 국내에서는 파병 자체를 반대하고, 그러니까 그 절충을 해서 어, 노무현 대통령이 짜이툰 부대, 민사 부대를 어, 보낸 거죠. 우리 군대는 보냈지만 전투는 안 한다. 아, 그렇게 이제 보낸 거죠. 그 다음에 이제 파병, 그때 파병 국가를 보면은 당연히 이제 미국은 뭐, 어, 파병을 했고, 영국, 영, 영국은 전투도 벌이지 않았습니까? 일개 사단이 가서. 그 다음에 폴란드도 파병하고 호주도 파병을 합니다. 엄청난 반대에도 불구하고 노무현 대통령이 군대를 보냈죠. 보냈는데 그 반대하는 사람들을 더 기겁하게 만든 게 그 자이툰 부대를 노무현 대통령이 방문을 한 거예요. 이렇게 사막 위장복을 입고 그 병사들하고 악수를 하고 아마 식사도 같이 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사진을 보고 우리나라 그, 그 이라크 파병 반대했던 사람들이 거의 뭐, 어, 뒤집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노무현 대통령은 이라크에 왜 파병을 했을까요? 예. 자, 보십시오. Sea lane은 누가 지키나? 자, 우리가 원유 수입의 어, 칠십오 퍼센트 내지 팔십 퍼센트를 이 호르무즈 해협, 그러니까 중동에서 수입해 옵니다. 이 해, 해, 그, 해, 해상 수송 경로가 이만 오천 킬로미터입니다. 이만 오천 킬로미터. 그리고 그 날짜가 한 이십 일 걸립니다. 이만 이십 일 동안 유조선이 그 이만 오천 킬로미터를 해상으로 이제 운송을 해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오른쪽에 다시 나와 있지만은 요 호르무즈 해협에서 어, 실론 밑을 해서 말라카 해협을 통과해서 남진해를 통해서 주로 울산 여수에 있는 원유 저장소까지 가는 게 이십 일 이만 오천 킬로미터입니다. 요게 sea lane입니다. 요걸 지켜줘야 됩니다. 우리는 못 지키고 있죠. 이거는 미 칠 함대가 지키고 있습니다. 이 수해를 어, 원유 수입, 중동으로부터 원유 수입, 지금 통계로는 구십일 퍼센트로 나와 있어요. 일본이 육십이 퍼센트입니다. 이거 다 미군이 지켜주는 거예요. 그 안 지켜주면 어떻게 됩니까? 방해를 받을 수 있죠. 그 예를 들면은 무슨 뭐 해적이 나타날 수도 있고, 여러분들 우리가 그 잘 알고 있는 그 아덴만, 거기는 해적 천지 아닙니까? 이 말라카에도 해, 해적이 많이 있습니다. 이걸 지켜줘야 된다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얼마나 고민을 많이 했겠어요. 그 미국은 뭐라고 얘기했겠습니까? 예. 야, 한국 파병해라. 아유, 우리는 뭐 그, 그 명분 없는 전쟁에 우리는 군대 못 보낸다. 그러면 미국이 뭐라 그랬겠어요? 너희들 원유 수입의 칠십오 퍼센트 내지 팔십 퍼센트를 우리가 지켜주는데, 어? 파병 안, 그 석유 안정, 공급 안정을 위해서 우리가 이라크 들어간 전쟁하는데 거기 군대 안 보내? 그럼 너희가 지켜. 이거는 일본도 못 지킵니다. 한때 일본이 콧대가 굉장히 셀 적에 미국이, 어, 일본 보고 뭐라 그랬냐면, 아, 미안하다. 말라카 해협에서 일본까지, 일본까지는 너희가 지켜라. 예. 이거는 지키려면은 항모 전단이 있어야 됩니다. 예. 그래서 결국은 그 손 들었죠. 그래서 이것 때문에 또 중국은 뭡니까? 왜 남지나해 또는 일대일로를 왜 만들려고, 어, 그러는 겁니까? 미국의 영향력에서, 어, 벗어나려고 그러는 거죠. 가령 인도양에서 어떤 한국, 중국, 일본으로 가는 유조선을 미국이 뭐, 어, 무슨 뭐, 어, 그, 그 무슨 밀수품이 있지 않냐 하면서 여러 가지 시비를 걸면서 방해를 하면은 원유 공급에 지장을 받는 거예요.
제가 이, 이때 우리 이제 학회에서 했던 토론회, 어, 이라크 파병하고 관련된 토론회에 제가 가가지고 이걸 이제 지적, 이 당시는 C-lane 지적한 사람 거의 없었습니다. 제가 가서 이 C-lane 때문에 우리는 중동서 무슨 일이 일어나면은 가령 뭐 이 남태평양서 무슨 일이 일어나서 미국이 파병해달라 그러면 우리 안 보내도 된다. 이거는 우리가 치명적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보낼 수밖에 없다. 그랬더니 어느 학자분이 하시는 말씀이 C-lane을 지킬 수 있는 나라는 지구상에 미국밖에 없다. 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안 보내도 된다. 저는 그 얘기를 듣고 무슨 논리인지 모르겠어요. 그 사람 생각은 아마 이랬던 것 같아요. C-lane을 지킬 수 있는 나라는 미국밖에 없기 때문에 미국이 당연히 지켜줘야 된다. 아, 라고 하는데 그 당연은 미국 마음입니다. 안 지켜주진 않겠죠, 동맹한테. 근데 마음만 먹으면은 얼마든지 위협을 그 보호를 어 일시적으로 중단하거나 철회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십 일 걸리는 항로를 어, 항로가 이만 오천 킬로미터입니다. 이거는 우리가 못 지킵니다. 예, 우리는 그내에서는 지킬 수 있겠죠. 예, 그래서 지금 남지나해 요 정도 될 겁니다. 요 부분에서 어, 굉장히 그 미국과 중국이 대립하고 있는 거 이유가 뭡니까? 이, 여기에 C-lane을 중국이 자기네가 확보하겠다라는 거죠. 어, 미국은 야, 거기를 너희들이 확보하면은 한국과 일본으로 가는 뭐 원유를 비롯한 어떤 그, 그 상선이 어, 중국의 영향을 받는다. 어, 이제 그거 아닙니까? 예. 바로 이제 이런 문제가 어, 있었습니다. C-lane에 대해서 좀 더 우리가 어, 보죠. 우리는 지금 아덴만, 솔, 소말리아 근처죠. 거기에 이제 청해 부대를 이천구 년서부터 파병하고 있는데 그 청해 부대가 해결한 아주 그 대표적인 사건이 석해균 선장 구출 작전이죠. 워낙 해적이 많으니까 우리나라 상선이 지나가면은 그거를 탈취해가지고 몸값을 받고 어, 그러지 않습니까? 똑같습니다. 그게 바로 해산, 해상 운송로인 C-lane이 확보가 안 돼서 그래요. 그래서 지금은 그러한 아덴만이나 또는 그 사우디아라비아와 그 이란 사이에 있는 호르무즈 해협 그 일대에 여러 나라 그 함정들, 그러니까 부대가 나와 있어요. 자기네 상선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래서 지금 은근히 어 최근에 아덴만에서 그 청해부대의 어떤 작전 범위가 호르무즈 해협까지 확대된 걸로 알고 있는데, 몇 년 전에 이란이 호르무즈 해협에 그 유조선을 그 미사일로 가격을 해가지고 이, 이, 이제 이런, 어, 예, 피격이 되지 않았습니까? 이런 거 한번 일어나면은 큰일 나는 거죠. 어, 그래서 미국이 지금 호르무즈 해협을 그 호위하기 위한 연합 호위 함대를 추진하고 어, 있습니다. 어, 뭐 유럽은 그 호르무즈 해협에 대한 의존도가 낮으니까 뭐 그냥 어, 중립적인 입장인 것 같고, 일본은 적극 참여하려고 그러고, 한국은 좀 미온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고, 벌써 이게 알려지면서 우리나라에서 또 반대를 엄청나게 하는데, 저는 사태가 심각해지면은 우리가 꼭 뭐 연합 호위 함대에 공식적으로 그 참여를 하던 안 하던 호르무즈 해협에 우리 유조선을 보호하기 위한 함대를 어, 보낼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지금도 이 일대는 정식으로 함대가 어, 결, 연합 함대가 결성돼 있지 않지만은 서로 예, 이렇게 정보를 교환하면서 연합작전을 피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 두 가지 사안을 관련해서 노무현의 고뇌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뭐 여러분들 중에서는 노무현 대통령을 지지하는 분들도 있고 싫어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적어도 이 두 가지 사안에 대해서는 엄청난 고뇌에 찬 결정을 내린 겁니다. 노무현 대통령이 한미 에프티에이하고 또 이라크 파병을 앞두고 자기 지지 세력이 엄청나게 반대를 하니까 내가 이걸 추진하면 나에 대한 지지가 하락하겠구나 아, 라고 어, 스스로 어, 독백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한미 에프티에이 협상이 시작이 되면서 지지율이 삼십 퍼센트로 하락을 했습니다. 이거는 노무현 대통령도 어, 예측을 했던 거죠. 또는 각오를 했다는 거죠. 이 과정에서 저는 국가이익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국가이익은 누가 지, 누가 지키는 거냐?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은 열심히 일하죠. 자기 그 생업에 충실하는 겁니다. 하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 국가 이익을 그 지키는 정책 결정은 결국은 최고 지도자, 대통령이 해야 된다라는 거죠. 저는 적어도 이 두 가지 사안에 과 관련해서 노무현 대통령은 올바른 결정을 했다고 어, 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에, 문재인 대통령까지 우리가 세 명의 어, 대통령이 있는데 이명박, 박근혜, 어, 그 문재인 세 명, 그 세 분이 이렇게 고뇌에 찬 그 상황에, 에, 고뇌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하거나 또는 그런 상황 속에서 고뇌에 찬 결정을 내린 사례를 저는 보질 못했습니다. 자, 리더십과 관련해서 어, 노무현 대통령의 이 두 가지 결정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